삼각함수 그래프 봅시다. 그러니까 너네들 단위원으로 우리가 설명을 해도 되고 그냥 이건 외우기만 해도 돼. 그냥 삼각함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게 하나의 모양이라서 그냥 외워도 돼. 근데 이해를 하면 더 좋긴 하겠지. 예, 근데 외워도 된다 했어. 너네 2차 함수 어떻게 생겼어?
볼록.
이렇게 생겼잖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뭐냐, 이해했어? 점 하나씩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라고 이해했어? 아니잖아. 이 모양을 그냥 외워버렸잖아. 삼각함수 똑같아. 일단 이해는 시켜줄 테니까 나는 뭔 쌉소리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 모양을 외워놓기라도 해. 알았어. 자, 일단 제일 먼저 주기함수라고 나옵니다. 주기함수는 수학에서 말하는 주기는 반복이야. 반복. 뭐라고?
반복.
반복. 반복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1부터 너무 두껍다. 1부터 5까지 이렇게 생겼대. 그럼 주기함수래. 그럼 다시 또 4 더하면 뭐야? 9. 9까지 또 이렇게 생기고 또 4 더해봐 뭐야? 13. 또 이렇게 생기고 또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걸 주기함수라고 해. 그러니까 주기함수는 너희들이 쉽게 좀 정리를 해놓으면은 뭐다? 왜 이렇게 두껍냐? 이 정도? 반복되는 함수다. 이렇게 기억을 해놔도 좋겠지. 규칙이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뭔가 계속 반복되는 거야. 그 주기를 결정하는 건 이 자리야. 플러스 p. 그러니까 예를 들어 봐봐. 너 이렇게 문자로 안 있으면 또 어색하잖아. Fx가 fx 플러스 3이래. 그럼 f1이랑 뭐랑 똑같아? F4랑 똑같지. F2랑 뭐가 똑같아?
F5.
F5가 똑같지. 이런 식으로. 똑같은 게 봐봐, 이렇게 똑같은 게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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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지는 거야. 어쨌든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주기가 몇이다?
1.
3이다. 3주기다. 이게 주기야.
음.
3씩 더할 때마다 값이 똑같아지니까. 3, x에다 3 더할 때마다 y 값이 똑같아지니까 주기가 3인 거야. 알겠어? 이거를 주기함수라고 한다. 그럼 이게 이제 길이가 3마다 계속 똑같이 그려지는 거야. 계속 뭐 여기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생겼으면 똑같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자, 반복되는 함수 주기함수 방금 배웠고요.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이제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야. 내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했던 이해를 시켜주되 모르면 외워라. 사인 함수 먼저 볼게. 나는 이거를 우선 선생님 같은 경우는 단위원으로 설명을 제일 많이 하긴 해. 그래프를. 사인 값 어때? 어디서부터 출발해? Y 값이니까 사인 값은 0부터 출발하지.
1.
사인 값, y 값 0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가?
0.
1까지 가지. 뭐 보고 얘기하는 거야? 너 왜
왜 저기까지 안 가요? 반대편까지.
계속 계속 갈 거야. 잠깐 멈춘 거야. 내가 이해해 주려고. 자, 잘 봐. 잘 봐.
자, 여기 0도부터 몇 도까지 갔어?
1.
90도까지 갔어. 1까지 갔어. 그러니까 0도부터 90도까지 갔어. 0도부터 90도면 2분의 파이지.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갔다. 이거를 그래프로 사인은 그래프로 그리면은 이 부분이 어디냐면은 이 부분이야. 이 부분이야. 이 부분, 노란색 부분. 사인이 점점 어째? 올라가잖아, 이렇게. Y 값이 점점 커지잖아. 어디까지 커졌어? 1까지 커졌지. 1까지 올라와, 안 올라와?
음,
1까지 올라왔다. 그 다음 다시 Y값 어째?
내려와야죠.
내려와야겠지? 여기가 몇 도야? 180도니까 파이지? 이거를 이제 그래프로 가면은 또 어디다고? 똑같은 노란색이네. 이 부분이라고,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은 y 값으로 가니까 사인은 이렇게 그려진다고.
음,
알았니? 그 다음 사인 값도 어째? 지영아. 계속 가. 270, 360, 270, 360. 그러니까 y 값으로 가. 0부터 출발해서 1까지 갔다가 마일까지 갔다가 다시 0으로 오잖아. 0부터 출발해서 1까지 갔다가 마일까지 갔다가 1까지 오잖아. 단위원이랑 매칭이 돼, 안 돼?
돼요.
매칭이 돼야 돼. 안 되면 그냥 근데 외우라 했어 내가. 그래서 사인은 이게 한 주기야. 다시 이제 또 어째? 반복해야 하네. 반복해야 하네.
해요.
반복해. 그럼 이게 이제 이게 계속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게 이제 한 주기거든. 이렇게 2파이까지가 계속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도 그 전부터 이렇게 계속 그려져 왔고 계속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사인 함수는 이거야. 근데 우리는 한 주기만 일단 공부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야. 사인 함수는 이게 한 주기야. 민성이 알았어? 그 다음 그래서 사인은 특징이 당연히 1부터 마일까지고 이건 단위원 할 때도 배웠지. 1부터 마일까지. 맞아? 그리고 사인 함수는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이에요. 이렇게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뭐 일단 원점 대칭 뭐 치역 이런 것보다 그냥 모양만 일단 공부를 해놔. 알았니? 그 다음 코사인 갈게. 잘 봐라. 또 지용아, 코사인 단위원 하나 더 그리자. 단위 이렇게 있어. 코사인 간다. 자, 코사인 어디서부터 출발해?
1.
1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내려가? 마일까지 내려가, 안 내려가? 1부터 출발해. 마일까지 내려가, 안 내려가? 보여? 매칭 돼 지금? 그 다음 마일부터 다시 어디까지 올라가?
1.
1까지 올라가, 안 올라가?
마일부터 출발해서 1까지 가, 안 가? 그 부분이 마일부터 출발해서 1까지 올라간다고.
가요.
이 부분이라고. 알았어. 코사인 그래프는 그래서 이게 한 주기야. 이게 이렇게 생겼어. 사인은 이게 한 주기고 코사인은 이게 한 주기라고. 한 주기가 이제 한 바퀴니까 몇 파이? 2파이가 한 주기야. 무조건 2파이마다 계속 똑같이 그려지는 거야. 알았어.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탄젠트 갑시다. 탄젠트 갑시다. 탄젠트는 기울기야. 기울기는 점점 어째? 여기서 보면 기울기 어째? 이거 기울기 0이거든? 이거는 그래 기울기가 0이고 이거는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아. 수학에서 이렇게 생긴 거는 기울기가 없음이야. 무한대라서. 이거는 기울기가 0이고. 오케이? 그럼 기울기 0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올라가? 무한대까지 가지.
네.
0부터 출발해서 무한대까지 가지. 그 다음 다시 여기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쭉쭉쭉쭉 점점 작아지지. 이렇게. 그러니까 탄젠트는 이게 한 주기야. 그러면 아까쯤에 사인이랑 코사인 주기가 몇이었어? 한 바퀴 한 바퀴였으니까 2파이였지.
2파이.
그럼 탄젠트는 주기가 어째? 이렇게 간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또 반복이야.
180.
180이야. 파이야, 파이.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야. 그 탄젠트는 항상 점근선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점근선. 오케이?
안녕하세요.
약속 좀 잘 지키면 안 될까?
죄송합니다.
그게 좀 어려울까?
아니요.
아침 이른 시간도 아닌데. 0부터 이렇게 그려줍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점근선은 당연히 값이 없다고 한 이게 점근선이 되겠지. 90도가 점근선이야. 90도마다 점근선이 생겨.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90도가 아니라 여기서 90, 여기서 180도 또 여기 계속 이렇게 180도마다 점근선이 생겨. 어허. 일단 이 그래프의 모양 이렇게 공부를 좀 해줘. 다시 같이 한 번만 써보자. 잘 봐. 잘 봐. 좀 가볍게 쓸게 그냥. Y는 sin x. 어떻게 생겼다고? 요렇게 생겼다고. 이게 반복된다고. 그럼 여기에 몇 파이라고? 2파이.
2파이.
여기 몇 파이라고? 그냥 파이. 여기 y 값은 뭐라고? 1이라고.
1.
여기는 몇이야 그러면은? 2분의 3파이. 오케이. 여기는 뭐 파이랑 2파이 잘 봐.
왜 2분의 3파이요? 아.
270도일 때. 그 다음에 y는 코사인 x는 어떻게 생겼다고? 한 주기만 계속 그릴게.
Y는 코사인 x는 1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간다고.
D 마냥.
좀 삐뚤어지긴 했지만 여기가 반틈. 그럼 여기 끝났을 때가 또 뭐야? 2파이라고. 코사인 이게 한 주기야, 이게 한 주기. 요렇게. 그리고 봐봐. 사인 함수 계속 그리잖아? 이렇게 계속 그리지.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따오면은 딱 코사인 함수야. 이렇게. 한마디로 굴곡은 똑같아. 알았어? 이해됐어?
네.
자, 어쨌든 그 다음 라스트 탄젠트는 뭐라고?
기울기.
탄젠트는 이렇게 했다가 점근선 밑으로 쭉 올라온다고. 이게 한 주기라고. 이게 계속 반복된다고. 모양을 외워놓으라 했어, 선생님이. 코사인만 좀 안 예쁘네. 이렇게 볼록하게 그려져 이렇게. 봐봐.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꿔줘야 돼. 기억해. 이쁘게 그린 팁이야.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꿔줘야 돼. 아래로 볼록하다가 위로 볼록으로 바꿔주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잘 그릴 수 있을 거야. 알았니? 이 모양을 알아야 다음 또 설명을 들을 수가 있어. 이번엔 좀 어려운 거 할 거야. 오늘 어차피 이 삼각함수 그래프만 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삼각함수 그래프만 잘 다룰 줄 알면 돼. 알았어. 이제 좀 난이도 좀 올라갑니다. 이거 이제 이 모양 일단 다 외워놔. 털털이 모양 다 외워놔 이거. 사인 이렇게 생겼고 코사인 이렇게 생겼고 탄젠트 이렇게 생겼어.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막 거기 나와 있어. 옛날에 막 예능 보면은 어떤 뭐냐 그 누가 계산하는데 사인해 주세요 하는데 이렇게 하고 갔어. 이거 뭐 너희들 모르면 이거 이해하니 못하니? 못한다고. 이거 뭐 예능이야 예능. 어떤 예능에서 이렇게 나왔다니까. 사인해 주세요 했는데 거기다 이렇게 쓰고 갔다니까.
똑똑한 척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걸 근데 너 모르면 좀 뭔 소리야 이럴 거 아니야. 사인해 주세요 하면 이러고 갔단게. 이제 이거 이해해 못해.
하죠.
사인하고 갔잖아. 사인 하나 하고, 사인 한 주기 하나 하고 갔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잖아. 자, 난이도 좀 높일게요. 이거 오늘이 이것만 이해하면 돼. 그럼 뽕 뽑는 거야. 이것만 이해해. 알겠어? 이거 하나만 이해해줘. 좀 난이도 올라가. 문제 풀면서 다시 복습시켜줄게. 일단 봅시다. 그러니까 너네도 함수 제일 처음에 배울 때 뭐 배워? Y는 x제곱 배워. 오케이? 그 다음 뭐 배워? Y는 이제 ax제곱 배워. 그 다음 뭐 배워? Bx 배워.
플러스
그 다음 또 뭐 배워? 플러스 c 있는 것도 배워. 이렇게. 이 ABC의 역할이 다 있어 심지어. B랑 A가 축이고 C는 Y절편이고 A는 위아래 볼록 결정하고 그 볼록의 그 길이까지 결정하거든. 그러니까 ABC의 역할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다고. 그럼 마찬가지로 사인 삼각함수도 미지수 올 수 있는 위치가 있어. 몇 가지냐면 잘 봐.
사인으로 그냥 통일시킬게. 사인으로 공부해. 코사인, 탄젠트도 똑같으니까. A 사인 bx 플러스 c 플러스 d로 돼 있어. 이렇게 A, B, C, D. 미지수 올 수 있는 칸이 몇 개라고? 털털이 몇 개?
세 개, 네 개.
4개야. A, B, C, D. 4개야, 4개. 그럼 제일 처음 일단 A 먼저 할게. 잘 봐. A는 우리가 위아래 잡아 당기는 거야. 너네 약간 그 뭐냐 머리에 스타킹 신기고 뭐냐 잡아 당기면 얼굴 쭉 늘어나 안 늘어나? 개그 프로그램에서 그런 거 나오잖아. 그거 좀 연상시키면 돼. 위아래 늘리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최대 최소의 영향을 좀 줍니다. 어디에?
최대 최소.
최대 최소의 영향을 줘. 일단 내가 너네 이해하기 쉽게 sin x 먼저 하나 그려놓고 할게. 이게 예를 들어 y는 sin x야. 그럼 이번에는 내가 이제 a를 건든 거 y는 2 sin x를 그려볼게. 알았어? 2 sin x 그려볼게. 잘 봐. 위로 늘려. 1이었던 게 이만큼 늘어나야 돼. 요렇게. 아니, 마음에 안 든다. 요렇게 됐고 여기도 이만큼 잡아 늘려. 요렇게. 이런 식으로 지는 거야. 그냥 잡아 당겼어? 안 당겼어? 잡아 안 당겼어? 잡아 당겼지?
네.
여기가 이제 2가 되고 여기는 최대값이 1이 되고. 그러니까 정확히 뭐 축으로 따지면은 이게 축이고 이렇게 값으로 보면 확실히 늘어난 게 보이지 지금? 잡아 당긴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앞으로 a의 개수가 이렇게 있으면 잡아 당기면 돼. 근데 이제 이거 좀 더 난이도 높이면은 예를 들어 마이너스 2x 됐잖아? 음수 됐잖아? 그럼 위아래 바뀌어줘야 돼. 이게 아니라 마이너스 있었으면 밑으로 가 이렇게. 그것도 기억해놔. 마이너스 있으면은 너네들이 원래 알고 있는 게 위아래가 바뀌어. 그냥 이렇게 바뀌어. 이게 그럼 y는 마이너스 sin x가 되겠지? 이게. 그럼 y는 마이너스 2 sin x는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어?
지금 어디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냥 그쪽 펴. 책 안 봐도 돼. 여기만 봐도 돼. 비어있는 데다 정리해.
이거
지금 그쪽 하고 있어. 몇 쪽이냐?
16조?
117쪽.
저거요?
이거 써 이거는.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일단 뭐냐 좀 이따가 캡처 해갖고 단톡에 보내줄게. 일단은 그냥 이해만 해봐. 안 써도 돼. 딴 데다 정리해. 어차피 하든가 맘대로 해. 이건 꼭 근데 숙지는 해줘야 돼. 자, 2번 본다. 1, 2번 하고 쓸 시간 줄게. 2번 본다. 2번은 B야. B가 정말 중요합니다. B의 역할은 주기야, 주기. 주기에 영향을 줘. 주기에. 삼각함수 사인이랑 코사인의 주기 공식은 B분의 2파이야. 탄젠트는 B분의 파이고. 문제 풀면서 한번 더 자세하게 합시다. 일단 주기가 B분의 2파이야. 그건 기억해놔. 사코의 주기는 뭐라고?
B분의 2.
B분의 2파이야. B분의 2파이. 주기는 정말 중요해.
b분의 2파이, 탄젠트는 b분의 파이. 문제 보면서 다시 할 거고, 일단 이것도 원래 그래프 하나 그려보자. 이렇게 생겼다 쳐. 됐어? 이게 원래 2파이지. 여기가 파이고. 근데 이번에는 뭘 그려볼 거냐? y는 sin 2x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그럼 이건 주기가 몇이야? b분의 2파이 하면은 2분의 2파이니까 주기가 뭐야?
파이.
파이지. 민성이 맞아? 주기 파이 맞아?
예.
그러면 이제 파이, 주기가 파이라는 소리는 파이까지 했을 때 한 삼각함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는 거야. 요렇게 파이 안에 이렇게 한 주기가 그려져야 돼. 이렇게 계속 계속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이해했어?
네.
파이 안에 한 주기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그려줘. 주기함수니까 이렇게 계속 그려줘 이렇게. 약간 이거는 얼굴을 봐봐. 봐봐. 이렇게 누른다고 생각해. 이렇게. 약간 아까는 스타킹 씌우고 잡아당겼다 생각했지. 이번에 너는 뭐 조카들 놀아줄 때 얼굴 누르면서 할 거 아니야. 그런 것처럼 이거는 눌러 이렇게. 그래서 A, B는 그래프에 약간 모양의 변화를 줍니다. 그래프의 모양의 변화를 줘.
저 sin 2x가 저거 맨 위에 적은 식이랑 똑같은 거예요?
뭐라고? sin 2x가
저 맨 위에 적은 식 있잖아요.
이거?
네.
아까 여기서 b를 건드렸다 이 소리야 지금.
저게 일반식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2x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그려줘야 된다 이거야. 파란색은 그냥 뭐냐 그거 가장 기본적인 sin x 그려놓은 거야.
저 위에가 기본식이에요.
어?
일반식 저 기본식이에요.
어.
쉬는 시간 없어요?
왜?
갈라 그랬는데.
없어.
애들 없어요?
아직 없어. 애들 늦게 와가지고 아직 없어.
아휴.
자, 정리하고 AB 정리.
애들이 늦게 온 게 아니라 민성이만 늦게 왔잖아요.
민성이 늦게 와가지고 AB 정리. 이거 주호가 너네 먹으라고 주더라.
진짜로 준 거예요?
주호민. 주호민 알아 몰라.
아니 진짜 주호가 이걸 줬어요 쌤한테?
너네도 주라던데?
주어 먹을 걸 주는 애가 없는데요.
아 진짜?
진짜 진심이에요.
아 너네 주라던데? 민성아 맛있더라. 나 이거 맛있다고 5개 먹었어.
아니 그런 김에 하나 더 주세요.
그래?
뭐예요 이게?
맛있던데?
그냥 젤리예요?
어 맛있어 맛있어.
까먹는 젤리 아니에요?
근데 유성아 더 먹을래?
유정 하나 더 먹을래? 하나 더 먹을래? 네, 뭐 바닥에 있는 거는 맛있다 게? 야, 정리 이따가 할래? 넘어갈까 일단은? 좀 늦게 시작했으니까 일단은 이따가 캡처해서 보내줄게. 넘어간다 일단은. 이 흐름 좀 타자.
네. 근데 집 가면 정리 안 할 것 같은데.
어, 하라고. 집에 가서 공부 좀 하라고.
네가 잔소리를 들었어야 돼.
공부 좀 하라고. 자, 이어서 할게 일단.
안 돼요.
그 다음
너무 향이 나는데?
3번 C. C는 좀 제일 너네들이 좀 어려워해. 내가 봤을 때는 제일 어려워하더라고. 근데 제일 안 중요하기도 해. A, B가 좀 많이 중요해 솔직히 말하면. C는 평행이동입니다. 평행이동. X축 평행이동. 잘 봐. 이것도 원래 함수 하나 그리고 갈게. 원래 함수 하나 그리면은 이거지. 맞아?
네.
2파이 파이. 근데 이번에는 뭐 이런 거 하나 그려볼게. 이렇게 x 대신에 뭐가 왔어? X 대신에 뭐가 왔어?
X 플러스 2
X 플러스 2분의 파이 왔지. 그러면 너는 이거 뭐라 배웠어? X 대신에 x 플러스 2분의 파이 왔네. 뭐라 배웠어?
5
X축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거꾸로 항상 플러스 2분의 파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으로 배운다고. 그럼 이거를 그대로 봐봐. 그대로 옮기는 거야. 이거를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그대로 이동시키면 돼. 그럼 출발점이 0이 아니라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여기가 2분의 파이였으니까 이렇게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옆으로 그대로 온 거다 지금. 평행이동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C는 이거야. C는 이거야. C는 이거야. 좌우 평행이동이야. D는 Y축 평행이동이야.
Y축 위아래는
그럼 이 그래프도 봐봐. 또 원래 함수 하나 그릴게. 됐어? 그럼 이번에는 이게 y는 sin x면은 이번에 y는 sin x 플러스 1 해볼게.
플러스.
1만큼 다 위로 올라가면 돼. 요렇게 그냥 그대로 위로 올라간 거야 지금.
음, 네.
알았어. 정리하고 숙지를 꼭 해줘. 이걸로 이제 토대로 문제 풀어줄게. 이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다 적용 가능한 거야. 알았어?
저 마이너스 1 아니에요?